스마트모니터거치대를 찾고 계신가요? 더함 삼탠바이미 M5, M7 호환 TV 모니터 수납 선반 화이트 스탠드는 깔끔한 공간 정리와 편리한 사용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모니터와 TV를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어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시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수납 선반이 있어 리모컨, 잡다한 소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견고한 구조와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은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공간을 효율적이고 아름답게 정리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